전남 강진군 가우도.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삼일 우리 부부는 전남 강진군 가우도로 여행을 갔습니다. 강진군의 더 넓은 갯벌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가우도로 들어가는 입구에 도착하였습니다.
는 이게는 가우도, 저 가우도하고 어, 이게 출렁다리로 연결돼 저, 저 섬이 있거든요.
앞에 보이는 섬과 연결된 다리를 건너가면 가우도가 있습니다.
섬하고 연결해 놓은 겁니다. 가우도 출렁다리.
이 다리의 이름이 다산다리입니다. 이곳에서 다산초당이 가까워서 다산다리라고 다리 이름을 지었는가 봅니다.
다리라네요. 보자, 강진군. 지금 이제 우리 해남이 아니고 강진이다. 아, 자, 우리는 여기 가우도 여기 여기 다리로 가고요. 어, 설세도요 아래도. 짚라인이네. 어, 짚라인 안 타도 된다. 타봤다. 아, 여기도 하멜이 왔다 갔구나. <laughs> 하멜 왔다 갔구만.
천육백오십삼 년 네덜란드 무역선이 제주도에 표류하였고 하멜 일행은 칠 년 동안 강진 병영에서 유배 생활을 하였다고 합니다.
야, 자, 여기 바다고, 여러분 바다입니다. 와, 와, 저 섬까지예요, 오빠. 바다입니다. 근데 안개가 많이 끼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섬까지 걸어갈 수 있는 다산다리입니다.
와, 근데 안개가 많이 끼어서요. 이게 <laughs> 자욱합니다. 서해안은 안개가 자욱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가오리 그대로 한, 황금빛 날개를 가지고 있어서 홍어가에,
황가오리 조형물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가오리.
홍어과에 속하는 황가오리는 이곳 가우도에서 잘 잡히는 특산물 어종입니다. 황가오리 조형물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어 봅니다. 옆으로 갯벌이 끊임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가오리 섬을 지나 계속 드라이브를 합니다.
여기는 강진.
강진의 청자 박물관을 지나고 있습니다. 강진의 흙은 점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예로부터 고려 청자 등 여러 도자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의 날씨는 구름이 많이 끼었습니다. 아침에 다산다리를 건너 가오리섬에 갔는데 이제는 해질녘의 저녁이 되었습니다.
아, 여기는 가우도인데, 아침에 봤던 가우도인데, 여기는 강진군, 강, 강진군 쪽의 가우도입니다.
여기는 아침에 갔던 가우도가 아니라 맞은편의 가우도로 가는 곳입니다.
예. 야. 자, 이 가우도를 보시면, 가우도 이쪽으로 가오, <laughs> 강진군 쪽으로 가우도 또 있고, 아, 이, 이 강진 베이스볼. 하여튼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두 쪽으로 다리가 있어요. 아, 다산다리, 청자다리, 다산다리, 청자다리 두 개의 다리인데, 아침에는 저쪽 다리를 봤고요.
다산다리와 청자다리.
우리 아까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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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사왔다 우리
아침에는 다산다리로 가우도를 갔고 지금은 청자다리로 가우도를
여기 다산
저기
가려고 합니다.
초당에서 여기 왔다가 이래 내려갔다가 이거 저 보고 다시 이리 와가.
어 초당에서 왔다가 내려왔다가 저 왔다가 왔다가 왔다가
해가 넘어가고 있는데 구름이 많이 끼어서 좋은 저녁노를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청자다리. 야, 해, 해가 지기는데 오늘은 구름이 여태 끼어서.
이제 우리 부부는 청자다리를 건너갑니다.
아, 야, 이거는 폐품 활용으로 만드는 거네.
폐품을 활용하여 만든 대형 물고기 조형물이 있습니다. 구름이 많이 끼었지만 지는 해의 해넘이가 멋있게 느껴집니다.
야, 이제 어, 아빠 여기 서라. 지는 해라고 멋지다. 봐라. 아, 해가 지는데, 야, 멋있습니다.
야. 아침에도, 아침에 저쪽에, 저쪽으로 왔어요. 저쪽에, 잠깐만, 저 다리가 보이는가 모르겠어요. 저쪽에 다리가 보이거든, 희미하게요.
가우도에서 다리가 보이는데 저 다리가 아침에 갔던 다산다리인가 봅니다.
저기 다리가 보이죠?
아니면 다른 출렁다리인가요?
아침에 저쪽으로 왔어요. 저쪽으로 왔다가, 이제 우리는 이쪽 반대편에 다리로 가는 겁니다.
앞에 보이는 가우도 섬의 산 정상에 청자 모형의 조형물이 보입니다.
아, 저기 청자, 오빠, 저기, 저기랑 저거랑 짚라인이 되어 있는 모양이다. 아, 아, 해놨다. 다시 해놨다.
해가 구름 사이로 있다가 다시금 보입니다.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 야,
지는 해가 구름 속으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를 반복합니다.
모노레일도 가는가, 왜? 야, 뻘이 없어졌다, 많이. 오늘 하루 종일 보이던 뻘이 조금, 저기 조금만 남아있네요. 다 못 찾습니다. 바람이 많이 붑니다. 아, 근데 흔들다리가 아닌데요, 오빠. 그냥, 그냥 다리인데요. 예. 아, 모노레일 올라가네요. 근데 모노레일 안 타도 될 것 같아요. 야, 애가 구름 속에 오늘 구름이 너무 많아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붑니다. 절벽이.
나무에 지금 단풍이 한창이고요. 저기 가우도 가고 싶은 섬 가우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야, 물이 이제 에메랄드, 에메랄드 빛이 되었어요. 물이 에메랄드 빛이 되었어요. 초록색이에요, 물이. 오빠! 여기서 사진 한 판 받고 이제 뒤돌아서 앞으로 이가. <laughs> 이게 섬 가우도. 여기 이제 집 트랙이라든지 이런 거 타는 사람들은 올라가고요. 아휴, 약 육백여 년부터 고시, 어, 몰라. 고시 십이 호가 살다가 떠나고 현재 경주 김씨가 많이 살고 있단다. 어, 옛날에는 고시가 살다 떠났대.
가우도는 육백 년 전부터 고씨들의 집성촌이었으나 현재는 경주 김씨들의 집성촌을 이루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어, 거북 가우도 석양에 학이 모여들어.
강진군 도안면 망우에 속한 강진만의 여덟 개 섬 가운데 유일한 유인도인 가우도는 강진읍 고원산이 소의 머리에 해당되고 섬의 생김새가 소의 멍에에 해당된다 하여 가우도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어, 와, 너무 멋있네. 그 다리를 보고 사진을 딱 또 한 판 찍어야지.
이제 우리 부부는 가우도의 청자다리도 건너서 갔다가 왔습니다. 가우도와 청자다리 그리고 구름 속의 해넘이의 일몰, 마지막으로 사진을 찍어 봅니다.
해 떨어지는 거랑 같이. 아,
오전에 다산다리를 건너 가우도를 갔다가 다른 여행지로 다니고 저녁에 청자다리를 건너 다시 가우도를 갔다가 왔습니다.
야,
섬에 다리를 놓아 드나들 수 있고 그것도 양쪽으로 다리를 놓아서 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
우리 부부는 가우도를 뒤로하고 다른 여행지로 계속 드라이브를 합니다. 오늘의 영상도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기 다리가 하나 있는데 저 다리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저거는 진짜 출렁다리다, 아빠.
감사합니다.